어, 이 자식들 순진하게 들어오기만 해. 유치화예요. 보였는데요, 눈이? <laughs> 아니, 자야야. <laughs> 보여주면 어떡하니. 그냥 기다리지. 아깝구만. 사일러스한테 끊기겠다, 이거 중간에. 그래, 그래. 잘 풀렸네요. 대교해주고.
퍼스트 블러드.
니달리가 저기 보여가지고. 이러면 이제 니달리도 이제 반턴, 반갈 막으려고 가는 거잖아. top에서 그냥 계속 때리면 되겠는데? 그래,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잡으면 좋죠. 우리가 국고가 더 빠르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구연. 오케이. 싸게 잘 뺐다, 이 정도면은. 니달리가 이제 아마 위캠, 아마 위캠프 세 개 먹을 텐데. 그래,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기 전에 잡으면 좋다, 그죠? 이러면은 이제 승전보 이십 골드랑 보물사냥꾼이랑 사냥증표를 다 쌓는 거라서 되게 이득을 많이 본 거임, 그죠? 집 갔다 오자. 잘 풀렸어요, 그죠? 먹고 오면 될 듯? 맞으면 좀, 맞은 거 좀 크긴 한데 그래도 잡긴 잡겠다. 트페가 먼저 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 어, 잡았으면 됐다, 그죠? <laughs> 아, 이거 이 더블유 맞아가지고 손해 많이 봤네. 요릭 그 구울 개수를 신경을 못 썼어요. 구울을 봤어야 되는데 더블유를 쓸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음.
음, 어쨌든 잡았으니까. 또 미들라인 만들게요. 프리징 안하고. 버텼나? 아깝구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 아, 아깝네. 어떻게 잘하면 잡을만도 했는데. 오케이. 채굴 좀 땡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까운데요? 피했다. 근데 이 세팅이 mana가 없어가지고 침착이 그냥 스킬을 좀 마음대로 쓰기가 좀 그럼. 사일러스가 뺏어왔다고? 오케이. 이 정도면 싸게 잘 뺐다, 그죠? 우리 궁이 더 빨리 돌거든? 상대보다. 바보 같은 녀석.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침착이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네. 이거 라인 갈 수 있나? 노틸러스는 생각 못했다. 상대가 라인을 좀 놓치긴 했는데 제가 본 손해가 더 많아가지고 아깝네. 이거 침착 있었으면 다 잡는 건데. 이런 상황이 좀 단점이 있고 사실 어쩔 수 없죠, 이런 건. 아니 니마, 아니 니마. 그래 그래.
어쨌든 삼 킬 관여해가지고 사증이 좀 빨리 쌓인 편이긴, 편이긴 해요. 그죠? 사증만 해도 지금 공격력 사잖아. 결집이, 절집은 이제 조건이 붙는데 얘는 조건도 없이 그냥 공격력 사를 공짜로 주니까. 여기서 한탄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 전령을 서로 포기하는 애들이 아니라서 조합이. 카오스가 시원하게 망하긴 했어요. 내려가면은 전령 주겠다는 얘기고 줘야겠다 이러면. 상대는 템이 좀 나온 편이라 우리가 좀 더 급하거든. 복구하면 되는 문제라서 전령 주고 복구. 아깝구연. 그리고 올라오네요. 돌아가는 건가? 돌아갔구나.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구연.
더블 킬.
좋구연. 이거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이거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빨리 밀자. 아이고, 그냥 저거부터 칠걸. 푸시가 제가 더 빠르죠? 좋습니다. 죽었네 이거. 상대가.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 카오스 공 생각도 못했다 진짜. 좋았다. 트페 궁 안 돌겠죠 사일러스? 한 칸 먹어도 되지? 먹고 간다. 좋습니다. 뭐 이러면은 뭐 나름 나쁘지 않아. 용 먹히긴 먹혔지만 사실 뭐 용보다는 라이너들 성장이 더 중요한 게임이라서 이렇게 흘러가면 우리도 뭐 나쁠 거 없지. bottom도 그 아펠보다는 라칸이, 아펠보단 자야가 조금 더 기분 좋은 구도거든요. 아펠이 갈 만한 상대가 없어. 반월검인가? 그걸로 좀 갈기도 어렵고 이 만월총으로 때리기도 좀 힘들고, 어쨌든 트페랑 라칸 있으니까.
니달리가 계속 보여주네 얼굴을. 계속 때립시다 이러면. 트페 궁을 뺏어서 top에 오더라도 못 먹었대요. 이거 내려갔다 옵시다. 애매하구만. 다시 올라갈까 이러면? 요릭 입장에서도 이거를 혼자서 밀긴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턴을 쓰고 와도 손해보는 부분이 좀 적음. 그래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이거거든. 요릭 그 작골 먹었구나. 궁 썼나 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구연. 서로 이렇게 가도 제가 밑에가 지고 있는 편이 아니라서 요릭이 더 기분이 나쁠 것 같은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는 그냥 요릭만 마크하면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바보 같은 녀석 세칸 채굴 당해. 이렇게 계속 보면서 계속 밀기만 하자. 상대가 계속 보여가지고 노틸러스가 top을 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상대가 더 급함. 그죠? 여기 그냥 봐도 되겠다. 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지금 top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저럴 것 같더라. 그죠? 심파저 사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급한 입장이 아니라서 하나도 안 싸워주면 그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깝다. 창을 피했어야 되는데 전멸로 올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맞아버렸네. 용까지 먹히는 건 싫은데. 아, 내 잘못이라, 내 잘못이라서 어쩔 수가 없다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안하다 얘들아. 현상금 너무 아깝고요. 어? 요릭이 top으로 안 오니까 저도 한번 내려갔다 옵시다.
학살 중입니다.
버릴까요? 버리지 말자. 이미 이겼다.
학살 중입니다.
아, 너무 아픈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개봐. <laughs> 조졌네.
포탑을 파괴.
그래도 이기겠다. 너무 많이 터졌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지요.
소환.